안녕하세요. 덕질하는 누나 브로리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기억 속에 가장 처음 사용한 컴퓨터 메모리의 용량은 몇이었나요? 저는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마 16MB 486 당시에 그랬을 거예요. 예전 펜티엄 시절만 해도 PC 판매할 때 메모리가 2GB라고 막 엄청 광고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시간이 지나면서 4기가, 8기가, 이제는 16GB를 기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사용하다 보면 이 16기가 메모리도 조금 부족하다 느낄 때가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로스트아크 할 적에 Alt tab만 하면 게임이 그렇게 꺼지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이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짜잔! 이렇게 48기가 용량이 등장하면서요. 정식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마이크론 Crucial DDR5 6000MHz CL48 PRO 패키지입니다. 보시면 무광 블랙의 심플한 메모리인데 특히 RGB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두께가 XMP 메모리치고 얇은데 방열판이 감싸져 있는 형태라서 옆에서 보면 써멀 패드가 다 보이거든요. 기본기에 굉장히 충실하죠. 이 자체가 방열판이라서 손에 쥐고 있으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시원하다. 우리가 보통 램 넉넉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면 32GB 구성을 많이 하는데 근데 얘는 그것보다 더 큰 48GB입니다. 이 큰 용량을 어디다 쓰냐? 용량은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줘요.
제가 크롬으로 유튜브를 몇 개나 실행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해봤는데요. 먼저 일반적인 32기가 램이라고 가정했을 때 18.3기가로 58%를 차지했어요. 그런데 마이크론 48기가 램을 장착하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17.8기가에 37%를 차지했습니다. 약 21%로 차이가 많이 나죠. 제가 이 테스트를 진행하다가 48기가 램에서 크롬 창이 몇 개까지 켜지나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진행을 해봤는데 45번째에서 살짝 버벅이더니 46, 47에서 오류가 났습니다. 48기가 중에 43%밖에 사용 안 했는데 그냥 유튜브가 이렇게까지 많은 창을 지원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멀티태스크 환경을 가정해봤습니다. 사이버펑크를 비롯해서 게임을 총 5개 실행해봤는데 32기가에선 73%, 48기가에선 46% 정도 사용했어요. 와, 사용률로 비교하니까 차이가 확 느껴지네요.
물론 게임을 동시에 이만큼 할 사람은 없겠죠? 에뮬레이터 하는 사람들은 할 수도 있겠구나. 지금까지는 용량에 따른 변화를 알아봤다면 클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XMP 메모리가 5600을 많이 구매하시는데 요건 6000MHz로 빠른 편이에요. 그럼 얼마나 빠른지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트 시스템은 13900KF에 기가바이트 Z790 어로스 익스트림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 성능 QHD에서 울트라 옵션으로 구동했을 때 평균 248프레임, 하위 1%는 162프레임으로 측정되었는데요. JEDEC 표준 4800과 비교하면 약 6.7% 차이입니다. 다음은 압축 성능입니다. 7zip 벤치마크 결과 19만 6,934로 JEDEC 표준 4800보다 5.9% 높고요. 어도비 프리미어 성능도 1140으로 측정되었는데 4800MHz보다 6.5% 정도 상승했습니다. 실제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은 렌더링 속도도 중요한데 프리뷰할 때 끊기는 거 진짜 참을 수 없거든요. 근데 이건 램 용량이 넉넉해야 원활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32기가보다 48기가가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겠죠? 게다가 클럭도 6000MHz 딱! 사실 이 부분이 가지는 의미가 정말 중요해요. DDR5로 넘어오면서 풀뱅 환경 사용이 어려워졌고 메인보드에 따라 다르겠지만 64GB dual 램 구성의 경우 호환성 이슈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6400MHz가 넘는 64기가 메모리는 거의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48GB dual 램의 경우 32기가 환경보다 더 많은 메모리 용량을 확보할 수도 있지만 64기가 환경보다 더 안정적인 PC 환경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에 영상 편집 작업자나 그래픽 디자이너의 경우 안정성과 성능을 모두 잡을 수 있는 48기가 메모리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마이크론 메모리 총정리해보자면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32기가보다 넉넉한 용량 48GB, 그리고 6000MHz의 재빠른 속도, 심플한 무광 블랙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린다는 장점까지, 어디에도 꿀리지 않는 메모리가 갖고 싶다면 요 녀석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덕질하는 누나 브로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